화장 지워달라고요? 아, 화장 화장 지워달라고요? 아, 그래요? 제가 여기에 뾰루지가 났어요. 여기랑 코 중앙이랑 여기 딱 뾰루지가 나가지고 지워달라고? 음흠. 오케이, 지워줄게요. 기다려봐요. <laughs> 굉장히 민둥맨둥해졌죠? <laughs> 대상 받을 때 컨페티 폭치고 얼마나 놀랐냐고요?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소리 질렀어요. 으악! 참 재밌었습니다. 누구지? 어? 어떻게 알았어?
어?
어떻게 알았어?
인사 잠깐 해도 돼?
어, 와도 돼, 와도 돼.
너 혼자 하고 있어?
어, 혼자 하고 있어.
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잠깐 인사하러 왔습니다.
<laughs>
라이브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. 안녕하세요. 어, 아이엔 팔 팔로워 여러분. 저는 저기 옆 동네 유명신 케이입니다.
세수했어?
일반이에요.
아니, 세수 못하고 그냥 화장만 지웠어.
네.
세수하고, 어, 나 세수하고 올 테니까 지금 잠깐 하고 있어봐.
근데 이거 너, 너 계정인데?
괜찮아.
참 이상한 경우네요. 아, 이거는 네, 우리 막닝 계정입니다. 근데 내가 이렇게 해도 되나? 저는 잘 아, 중간중간 잘 쉬고 있고요. 계속해서 나아지고 있는 단계를 밟고 있습니다. 걱정 많이 하지 마시고요. 네. 저희를 또 업어주는 든든한 형들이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저는 이만, 저는 이만 계정주에게 네, 토스하고 가겠습니다.
아,
제게 아니라 네. 아이고, 이엔이랑 얘기 많이 해요. 잘 자요.
고마워.
어.
잘자.
세수라고. 아,
라방 중에 세수하는 아이돌.
안돼.
잘가. <laughs> 어우, 개운하다. 어우, 죄송해요. <laughs> 사실 얼굴이 너무 땡겼어요. <laughs> 참을 수가 없었어.